어, 사다리 게임 룰렛 등으로 하나 뽑아서 해당 물자 사용금지 사용 삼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쉽게 생각해서 물자 세 개 사용 금지하고 하는 거네. 근데 그게 왼쪽 물자, 중앙 물자, 오른쪽 물자 해가지고 어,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자, 일단 왼쪽 물자 밴 들어갑니다. 왼쪽 물자 하나 밴. 출발. 자, 왼쪽 물자는 라디오 밴하고 들어갑니다. 라디오 사용 금지. 중앙 물자 갑니다. 중앙 물자. 자, 중간 물자 밴. 자, 과연 지도 밴. 야, 좀 큰데 지도는. 자, 이제 오른쪽 물자 갑니다. 오른쪽 물자 출발. 자, 오른쪽 물자 밴. 과연 구상. 와, 잠깐만. 주요 물자 싹 다 밴이네. 와, 진짜 이게. 가자. 새 게임, 세계 멸망, 테드 자르본바 모험 시작. 출발합니다. 가자. 자, 출발. 자, 이쪽으로 가서 식량. 어차피 라디오는 밴이야. 넘어가. 음, 어차피 밴이기 때문에. 그리고 다시 와서 팀이랑 물 두 개? 그치? 물 두 개 챙겨야 된다. 하나, 둘. 물이 아니라 동면이 형을 챙기는 게 맞지, 그치? 됐고, 이쪽으로 가서 자, 돌로레스, 하모니카, 구상은 밴이잖아. 넘어가요. 음. 그리고 이쪽으로 가서, 야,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건 책이 밴이 아니야. 진짜 다행입니다. 이게 체커 게임은 밴이 아니겠죠? 체커 게임, 식량 하나, 총 가져가면 될 것 같고. 자, 됐고. 자, 메리제인 물쇠 가져가고요. 이쪽으로 가서 자, 물이랑 도끼 챙겨버려. 그렇지. 지도 밴이죠? 지도 무시합니다. 요렇게 요렇게 그냥 들어가지 말고 여기서 물! 물 하나만 줘! 물 하나만 줘! 물 없어? 아이씨! 아니! 아, 주변에 밴된 물자가 있어가지고 물이 없었어. 아, 말도 안 된다 진짜. 어, 식량 여덟 개 다 챙겼네? 자, ban, ban, ban. 야, 이거 그러면 요원 쪽으로, 아, 요원 쪽으로도 못 가잖아, 구상 때문에. 어, 잠깐만, 이거 무조건 쌍둥이 쪽으로 가야 되는데? 잠시만요. 일단 가보자. 쌍둥이들이 지도 달라 그러면 게임 끝이고 구상 달라고 하면 게임 끝이네? 일단 가봐. 술래잡기 하지마, 하지마. 제발 가만히 있어, 이씨. 자, 삼 일차 악취의 원인. 마침 라디오가 없기 때문에 악취의 원인은 나쁘지 않아요. 마침 라디오가 없어. 다행이야. 자, 사 일차입니다. 버섯 먹지 않아요. 넘어가. 음, 넘어가. 일단 먹어. 다, 정말 다행이야. 방독면, 동면이 형 걸렸으면 큰일 날 뻔했어. 그치? 어, 자, 물자밴 다행입니다. 자, 넘어가고요. 자, 육 일차.
자, 탄약 있냐? 어, 탄약 없다. 나이스. 메리제인을 선택했을 때 탄약을 얻을 수도 있는 이벤트. 자, 탄약을 얻을 수도 있는 이벤트. 하지만 띵디리리링 소리가 안 났기 때문에 탄약이 안 들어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죠? 자, 넘어가고 칠 일차. 이거 십 일차에 탐사 나가야 된다. 물이 부족하기 때문에 십 일차에 나가야 됩니다. 자, 팔 일차. 의사보험. 지금 물이 부족하기 때문에 의사 주면 안 됩니다. 그죠? 자, 구 일차입니다. 자, 탐사 나가. 어쩔 수 없어. 어, 군인 엔딩 그냥 평생 못 봐. 군인 엔딩 평생 동안 못 봐요, 여기 판에선. 자, 십일 차. 이거 쌍둥이가 답이야. 어쩔 수 없어. 자, 요렇게 먹어주고. 테드야, 물 부족하잖아. 뭐 가져가야 돼? 카드 가져가. 어, 카드 가져가겠습니다. 출발. 자, 십일 일차입니다. 그 와중에 쌍둥이는 좀 늦게 오네. 어, 팔 일차에 올 수도 있던 건데. 지진이다. 방독, 아, 잠깐만. 아, 근데 방독면 사용해야겠다. 아, 아닌가? 손전등으로 팬케이크. 팬케이크로 물 네 개. 도끼 있으니까. 방독면 사실 샤워 이벤트 끝났잖아. 오케이. 손전등 갑니다. 자, 손전등 갑니다. 이거 샤워 이벤트가 안 끝났으면 방독면으로 가는데 샤워 이벤트가 끝났기 때문에 손전등으로 갈게요. 자, 전화 받겠습니다. 출발. 자, 십삼 일차. 자, 침묵 이벤트는 넘어가고요. 자, 라디오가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자, 십사 일차입니다. 탄약거래상 넘어가고. 십오 일차. 일단 테드 들어왔고요. 와, 진짜 개쓰레기 같은 테드. 금지물자 금지물자 가지고 왔네. 와, 슈퍼마켓 털어가지고 물 안 가지고 왔네. 와, 진짜 계열받아 진짜. 와, 그 와중에 물 여섯 개 가져왔으면 게임 쉽게 가잖아 테드야. 식량이 열한 개. 와, 나 진짜 돌겠네 이씨. 그래, 식량 네 개 가져왔잖아. 좋은 거야. 음, 좋은 거예요. 자, 까비. 자, 팀이 읽을거리 책 사용하겠습니다. 자, 출발. 책 사용하고, 쌍둥이들이 뭐 달라고 할지, 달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달라고 하는 거 보고 그 다음에 탐사를 나가던가 말던가 하겠습니다. 자, 바깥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고 싶지 않아요. 알고 싶지 않아요. 그리고 잘 봐. 라디오가 들어온 것만으로도 나한테 손해가 있어요. 라디오를 사용하는 이벤트에서 사용 안 하면은 불이익을 얻을 수 있어. 그것까지 고려하면은 상당히 좋지 않은 상황이에요. 어, 일단 구린행이 평생 못 보고 넘어가요. 자, 십팔 일차입니다. 물 마셔. 물 마셔. 자, 넘어가. 자, 십구 일차. 어, 테드 사람 살려. 잠깐만. 설마 너, 설마 너 진짜 아니겠지? 그, 그 와중에 맨홀 이벤트까지. 아, 잠깐만. 일단 안 다쳤어. 잠깐만. 일단 안 다쳤어. 좋아요. 맨홀 이벤트 그냥 넘어갈게요. 자, 맨홀 이벤트 그냥 넘어가. 어. 자, 그냥 넘어가. 다치면 게임 끝이잖아. 오케이. 미치지도 않았어. 나이스. 좋아. 자, 미치지도 않았어. 좋아요. 자, 팬케이크. 그렇지. 이것 때문에 내가 손전등 살렸잖아. 됐어. 가자. 출발.
자, 쌍둥이 아무나 갔다 오겠습니다. 출발. 좋아요. 자, 이러면 팬케이크가 왔기 때문에 물 네 개 얻을 수 있잖아요. 그럼 아직 탐사 안 나가도 돼. 좋아. 자, 먹어봐. 지도 표식. 자, 넘어가요. 자, 이십사 일차입니다. 어, 아니면 안 되고요. 넘어가. 팬케이크 올 때까지 일단은 버텨. 요렇게 먹어주고. 자, 탄약 얻을 수, 아니지. 이거 팀이 선택했을 때 식량 하나 얻을 수 있는 이벤트잖아. 어, 하모니카 소리. 잠깐만. 라디오가 지금 있잖아. 하모니카 있잖아. 그렇다는 거는 식량 하나 물 하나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이벤트다. 나이스. 하모니카죠? 어, 뭐야. 아, 하모니카 이벤트가 아니라 얘네 둘이 싸워서 나온 이벤트구나. 하모니카. 아, 낚였네. 아이씨, 나 바퀴벌레 온 줄 알고 좋아했잖아. 아이씨. 자, 까비. 자, 한 명 강퇴 이벤트. 야, 이거 오랜만에 본다잉. 어, 한 명 강퇴 이벤트. 자, 전원 생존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넘어갑니다. 강퇴하면 안 돼요. 마음에 안 드는 애가 있긴 하겠지만 강퇴는 안 돼. 어, 인간적으로. 그치? 자, 이십칠 일차입니다. 자, 이십칠 일차. 그렇지, 팬케이크. 팬케이크한테 식량 하나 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자잉. 자, 좋아요. 자, 이십팔 일차. 마셔. 초란 거래상은 넘어가요. 이거 안 됩니다. 어, 저걸 하더라도, 초란 거래상 하더라도 팬케이크한테 물 네 개 받고 해야 돼. 그치? 강도보험. 아니야, 필요 없어. 탐사보험이면 나쁘지 않은데 강도보험은 내가 봤을 때 자물쇠 있기 때문에 필요 없어요. 자, 삼십 일 요렇게 먹어주고 그 안에 팬케이크 무조건 올 거야. 라디오가 협조하지 않는다면 작동할 때까지 만져줄 것이다. 만지면 안 됩니다. 넘어가요. 자, 삼십일 일차. 어, 라디오 안 되고 넘어가. 자, 똑똑똑. 원래 물 여섯 개 털었으면은 쌍둥이들이 뭘 달라고 하냐에 따라서 일단은 도끼 달라고 했죠? 어, 웬만하면 쉽게 깨는 거였는데 지금 물이 없어. 슈퍼마켓 제대로만 털었어도 됐는데. 자, 넘어. 잠깐만, 사 일차에 팬케이크가 올까? 잠깐만, 다음날 팬케이크 와야 되는데 안 그러면 게임 끝나는데? 국교 폐지 조례 반대론. 잠깐만, 이날 팬케이크 와야 되는데? 잠깐만. 어? 아, 오겠지? 이제 오겠지? 설마? 왜? 아, 그렇지. 아, 그래. 시겁했잖아, 팬케이크야. 아, 진짜 하루만 늦게 왔어도 게임 끝났다. 정말 다행이에요, 진짜. 자, 도끼 사용해서 물 네 개 얻겠습니다. 삼십오 일에 왔어도 게임 끝이야, 그치? 와, 다행이야. 아, 다행이야. 진짜 쫄렸다잉. 자, 바로 도끼 사용하겠습니다. 자, 출발. 도끼 사용하면은 물 네 개 감사드리고요. 자, 물 네 개 됐다. 이러면 여유가 좀 생겼죠? 탐사 아직 안 나가도 돼. 자, 먹어주고. 자, 물 네 개 감사드리고. 자, 문 여는 이벤트.
식량 많으니까 할게요. 아니, 하지마. 어, 굳이 하지마. 안 해도 돼. 어, 이거 만약 다치면 게임 끝이니까 어, 하지마요 이거. 자, 넘어가. 자, 최악의 상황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쵸? 자, 삼십육 일차. 자, 스프 누가 먹었지? 안 먹었어. 아무도 의심하지마 제발. 자, 이거 돌로레스 편 들겠습니다. 자, 팀이 돌로레스 싸우고 있죠? 당연히 엄마 편 들어야지. 음, 출발. 티미가 병에 걸릴 수도 있고, 티미가 미칠 수도 있고, 멀쩡할 가능성이 높고. 그렇지. 너무 멀쩡하잖아. 나이스. 자, 티, 테드 먹어주고요. 자, 뭐 굶주림 없지? 음, 굶주림 먹고 라디오 절대 사용하면 안 돼요. 밴당했어요. 자, 넘어가. 와! 자, 팬케이크. 우리에게 물 네 개를 준 팬케이크. 하지만 팬케이크는 우리와 함께 갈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 아이고 아쉬워라 팬케이크. 어? 구상이 없어서 못 살렸네. 아, 구상 있으면 살릴 텐데 까비. 아, 까비. 어, 까비. 잠깐만, 살충제랑 탄약. 살충제 필요한가? 살충제 아예 필요 없는데 생각해보니까. 봐봐. 살충제를 구상 만드는 이벤트가 있어요. 어차피 만들어도 못 써. 그지? 그럴 거면 탄약이 낫지 않나? 어, 마침 또 식량이 더 많으니까 혹시나 탐사를 나가야 될 때 탄약을 가지고 물자를 가져와야 될 수도 있으니까. 그래, 탄약 바꾸자. 어, 탄약 바꿀게요. 자, 출발. 음, 탄약 바꾸겠습니다. 아스킹. 자, 사십일 일차입니다. 자, 돌로레스랑 티비가 둘 다 책벌레래. 이것도 싸우는 거라고 봐야 되나? 어, 일단은 책 사용하면 책 찢어지는 이벤트입니다. 넘어갈게요. 넘어가. 자, 사십일 차입니다. 아, 그렇지. 됐어. 이러면. 자, 이러면 쌍둥이 엔딩 볼 수 있죠? 역시 도끼가 개사기야. 도끼 밴당했으면 게임이 끝났어. 내가 봤을 때. 어? 진짜 도끼 하나만 있어도 쌍둥이 엔딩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역시. 아, 됐다. 끝났죠. 이러면 오십이 일차 엔딩 나옵니다. 별일 없으면 끝나요. 자, 바로 도끼 사용하겠습니다. 됐어. 또 도끼가 중요한 게 소모되는 물자까지 아니기 때문에 어, 너무 좋아요. 도끼 밴당했으면 내가 봤을 때 이거 하드모드의 하드모드 됩니다. 그쵸? 자, 사십삼 일차 음, 맛있게 먹어주고. 자, 바퀴벌레가 아니고 거미네요. 때려잡겠습니다. 음, 책은 밴이 아니잖아. 그치? 어, 넘어가. 자, 됐고. 자, 사십사 일차 뭐 줬니? 어, 물 줬구만. 야, 여유 있다. 여유 있어. 어, 여유가 너무 있어버려. 자, 메리진이 한마디도 안 하고 있습니다. 가서 말을 걸어주겠습니다. 출발. 어, 사십오 일차 음, 맛있게 먹어주고. 여기서 내가 못 깨는 가능성이 뭐가 있냐? 실수로 라디오를 사용하는 거. 그거 말고는 웬만하면 클리어했지 뭐. 자, 출발. 자, 출발. 자, 사십육 일차입니다. 자, 이거 너무 여유 있는데? 뭐야? 총 팔아. 어, 총 팔게요. 어, 총 밴 아니잖아. 어, 팔아, 팔아. 팔고 물 마셔야지. <laughs> 팔고, 팔고 물 마셔야지. 자, 사십칠 일차.
뭐야 이건 또. 몰라, 넘어가 그냥. 어, 넘어가. 어, 테드 굶주림이네? 뭐야, 너 언제부터 굶주림이었어? 잠깐만. 어, 걱정하지마, 식량 줄게. 어, 걱정하지마, 걱정하지마. 형이 식량 줄게. 너 먹어. 어, 초라한 거래상 필요 없죠? 음, 넘어갑니다. 좋아요. 어, 넘어가. 자, 사십구 일차 굶주림이었기 때문에 하나 더 먹고요. 어, 부자에게 빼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까비 일곱 개. 이거 두 개는 물자 아니잖아 나한테, 그치? 어, 물자 아니어도 아쉽게도 음, 우린 그지입니다. 자, X 누르고 넘어가. 사실 저거 기부해도 깰 수 있는데, 그치? 자, 오십일 차입니다. 먹어. 아이고, 실수할 뻔했네. 아이고, 실수할 뻔했네. 어, 자, 까비. 자, 사십오 일차. 아니, 사십오 일차 뭐냐, 오십일 일차. 갑자기 사십오 일이 왜 나와? 아이고, 야, 지금 함정 이벤트 계속 오네. 어? 라디오 관련 함정 이벤트 계속 오네. 어, 절대 안 낚이지. 어, 이거 낚이면 그게 주작이에요, 여러분들. 맞잖아. 어? 낚이는 순간 이거는 방송 분량, 뭔가 컨텐츠 분량을 위한 주작입니다, 이게. 그쵸? 어, 절대 낚이면 안 되지. 아이고, 문 밖에 누가 있어버리네. 조금 겁이 나긴 하지만 우호적인 얼굴에 미국 군인일 수도 있겠지. 문을 열어봐야 될까? 당연히 열고 가겠습니다. 근데 식량이 아깝잖아. 먹고 가. 출발. 나이스. 아, 좋았다. 와, 사실 밴당했을 때 주요 물자 세 개가 밴당해가지고 좀 쉽게 깨지는 못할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역시 도끼가 개사기템. 어, 도끼 하나만 있었어도 엔딩 봤죠, 그쵸? 자, 나이스. 자, 바로 깼다. 좋았다. 자, 살아남으셨습니다. 아하, 뭐야.
역시 장인의 품격. 그렇게 주요 물자 다 사라졌는데도 깨시다니. 그런 의미로 오만 원.
아하, 우리 치즈 초코퐁들님께서 오만 원 후원으로다가 원래 삼만 원 미션이었거든요. 삼만 원 미션인데 너무나 무난하게 원트로 깼다면서 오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 마무리까지 너무 좋았다. 바로 모험 끝 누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이스. 아이, 감사합니다.